룰루룰루, 발걸음도 상쾌하구만. 살이 좀 빠졌나? 이렇게 또 멋쟁이 한 걸음 다가가는구만. 윽. 푹, 멋쟁이로 만들어드립니다. 멋쟁이? 바로 나잖아. 나 말고 또 누가 있겠어. 한번 가볼까? 룰루. 여기 멋쟁이로 만들어준다는 그곳이 맞나요?
네네, 맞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멋쟁이가 되고 싶으신 거 맞으시죠?
당연하죠. 근데 뭐가 이렇게 차가 많죠? 혹시 이 차를 저한테 주신다는 건가요?
그렇다면 여기에 사인하세요.
여기요. 그럼 저 이제 멋쟁이 되는 건가요? 저 차 주시는 건가요?
차는 무슨 차야? 어서 가서 옷 갈아입고 나와서 일해. 요즘은 멍청이들이 많아서 참 꼬시기 쉽다니깐.
네? 그럼 제 멋쟁이는 어떻게 되는 거죠?
멋쟁이? 쯔쯔. 멋쟁이 당연히 될 수 있지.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옷도 사고 차도 사고 머리도 하고 하면 멋쟁이가 되는 거지 뭐. 멋쟁이가 따로 있나? 빨리 일해!
네? 차 사세요, 차 사세요. 모자는 또 왜 이렇게 작아? 에휴. 차 사세요, 차 사세요. 멋쟁이가 되고 싶은 분들 차 사세요. 차가 있으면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어때요? 탐나지 않으신가요? 이 차만 있으면 우정도 사랑도 돈도 다 얻을 수 있습니다.
정말 이 차만 있으면 우정도 사랑도 돈도 다 얻을 수 있나요?
당연하죠. 제 신뢰감 가는 얼굴을 보시면 모르시겠습니까?
그럼 저 주세요.
오호, 쉽잖아. 역시 내 얼굴은 잘생긴 걸로도 모자라 신뢰가는 얼굴이었어. 차 사세요, 차 사세요.
이 차는 어떤가요?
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's ride.
호!
아시죠? 이 노래의 인크레더블, 타블로, 지누션 모두 이 차를 타고 다녀요. 바로 제가 팔았죠.
오, 주세요. 저 주세요.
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자, 월급이다.
여허, 얘들아 안녕? 나왔어.
반다인, 반다인, 이게 다 뭐야? 이거 다 어디서 난 거야?
반다인 도둑질은 나쁜 거야. 그런 거 하면 안 돼.
어허, 도둑질이라니. 카밀라, 앞으로 말 조심하길 바라. 내가 막 그렇게 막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이거든.